그 다음 육 절요. 너희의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참으로 부패는 속히 옵니다. 누룩은 여러분 큰 떡반죽에 그냥 누룩 조금만 넣어놓으면 싹 부풀어 버리잖아요. 우리가 목회한 데 보면요, 이 구역셀이나 지역셀에 구역셀장이나 지역셀장 한 사람이 부패하면 순식간에 온 구역 전체, 지역셀 전체가 다 부패해버려요. 아주 뭐 눈 깜빡할 사이에. 옛날에 그런 일이 들어있었어요. 제가 우리 성도들에게 절대로 구역셀이나 지역셀에 모였을 때 돈 주고받고 하지 마라. 돈 빌려주고 돈 빌리고 하는 이런 걸 하지 마라. 순순히 구역셀이나 지역셀에 모이면 하나님 말씀 읽고 기도하고 서로 전도하고 그걸 해야지, 그곳에서 돈 빌려주고 돈 받고 하는 걸 하면 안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합니다. 내가 하지 마라 해도. 그래가 구역셀장이나 지역셀장이 개를 모으고 그리고 돈 빌려주고 돈 받고 그래가 나중에 밤에 혈액낭을 쳐버려요. 그럼 나중에 구역이 다 무너지고 지역이 다 무너져요. 그때 와서 목사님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말했는데 왜 돈 줄 때는 내게 말 안 하고 돈 뺏겨놓고 난 다음 와서 내게 말하냐. 줄 때는 저거 소곤소곤 목사님 귀에 안 들어가게 소곤소곤 소곤소곤 이런. 그 나중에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는 세상에 교회가 이럴 수가 있느냐, 교인이 이럴 수가 있느냐고 그때 내게 와서 탄식하는데 늦지 않아요. 돈 잃고 형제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 돈 거래라는 것은 여러분 정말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고 한 것처럼 잘못하면 돈 잃고 사람 잃습니다. 그리스도의 신앙 가운데는 신앙으로서 교통해야지 여러분 여기에서 고리 대금업을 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이는 거대한 낭패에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미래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경계 경계를 해야 되는데요. 그러므로 적은 누룩 하나가 들어오면 싹 퍼지잖아요. 긍정적인 것은 별로 잘 퍼지지 않고 부정적인 것은 그렇게 잘 퍼집니다. 좋은 소문은 좀처럼 안 나고 나쁜 소문은 소문이라고 하면 막 그냥 막 눈사람처럼 돼가지고서 퍼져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근원지를 찾아서 수술을 해야 돼요. 누룩을 빨리 수술해내야 됩니다. 적은 누룩이 큰 덩어리를 다 부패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이러므로 교회에 대교구장이 있고 교구장이 있고 지역 셀 리더, 구역 셀 리더들이 있는 것은 모두 다 하나님의 사자가 되어가지고서 누룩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지키는 것입니다. 마귀가 와서 자꾸 누룩을 뿌려요. 불신앙의 누룩, 반역의 누룩을 뿌려요. 그럼 그걸 빨리빨리 치료하고, 치료 불가능하면 빨리 수술하고, 그렇게 해서 건강한 교회를 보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조직이 있는 것입니다. 조직이 우연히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럼 우리는 한면으로 말씀을 늘 먹고서 우리가 건강을 얻고 저항력을 얻고, 그 다음에는 다른 면으로는 마귀가 와서 누룩을 뿌리면 누룩을 빨리빨리 소제해내고, 그 누룩이 들어붙어서 부패하기 시작하면 부패한 것을 빨리 수술해내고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영적인 전쟁을 끊임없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영적의 전쟁터인 것입니다. 한시도 전쟁하는 날이 없어요. 말씀과 성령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늘 전쟁을 합니다. 교도 전쟁터요, 구역 셀도 전쟁터요, 지역 셀도 전쟁터요. 우리가 세상에 살아있을 동안에는 끊임없이 마귀와 귀신들과의 싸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단단히 예수 그리스도로 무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오중복음과 삼중축복의 믿음으로 무장하고, 성령으로 무장하고, 기도로 무장해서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싸우면 이기게 돼 있어요. 우리는 왜냐하면 하나님이 승리자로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싸우면 이기게 돼 있어요. 절대 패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단호하게 마귀를 대적해야 되는 것입니다. 칠 절요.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동안에는 누룩 없는 떡을 먹어야 됩니다. 유월절 동안 한 주일 동안은 집안에 누룩을 다 제해버려요. 누룩은 죄를 상징합니다. 부패시키니까요. 그러므로 유월절 어린 양을 잡는 그날부터 시작해서 한 주일 칠 일 동안은 전적으로 누룩 없는 떡을 먹습니다. 떡에 부풀지 못해요. 그냥 떡을 구워서 먹어요. 누룩을 넣지 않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인 유월절 어린 양이 몸짓고 피 흘려 죽음으로 말미암아 죄악을 다 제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유월절 양이 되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다 사하고 우리 죄의 세력을 멸하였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지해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생활에서 누룩을 제해버려야 될 것입니다. 누룩은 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죄를 제해야 됩니다.
우린 누룩 없는 떡입니다. 이제는. 예수 안 믿는 사람은 그 온몸 전체가 누룩으로 꽉 들어차 있지만은 우리는 누룩 없는 떡입니다. 죄악이란 누룩이 예수의 보혈로 씻음을 받고 다 청산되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항상 누룩을 청산하고 누룩을 쫓아내고 우리 누룩 없는 떡으로서 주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만 될 것인 것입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입니다. 왜? 예수의 보혈로 누룩이 다 쫓겨나기 때문인 것입니다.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버려. 옛날 묵은 죄들을 다 회개하고 청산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유월절 양꽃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시느냐. 예수님이 희생이 되셔서 이 누룩을 다 제껴버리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누룩 없는 떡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누룩이 있는 떡이고 우리는 누룩 없는 떡이 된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렇게 된 것입니다. 팔 절요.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도 말고 괴악하고 악독한 누룩도 말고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누룩 없는 떡으로 하자. 명절이라는 것이 뭡니까? 유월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어린 양을 찬미하며 일주일 동안 누룩 없는 떡을 먹고 명절을 지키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유월절 우리 양을 섬기고 예배하고 찬송하는 것이 늘 명절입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명절입니다, 여러분. 매일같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인 것이 밝게 보이지 않습니까? 매일같이 예수님을 섬기는 것은 매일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명절을 지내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매일같이 명절이고 주일날은 대명절이고 주님을 섬기는 것이 즉 명절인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그리스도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섬기는 사람은 묵은 누룩도 말고 유전되어 온 묵은 누룩이란 유전되어 온 죄, 우리 집안에서 계속해서 대대로 내려오는 유전된 죄도 말고 괴악하고 악독한 누룩도 말고 이 세상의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가지고 있는 아주 괴악하고 악독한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인간의 부패한 심정으로 사는 이것이 괴악하고 악독한 누룩도 말고 우리는 순전하고 진실한 누룩 없는 떡으로 하죠. 우리 스스로가 순전하고 진실함으로 그리스도를 섬기며 살려는 것입니다. 예수를 섬기는 데 있어서의 순전함과 진실함을 가지고 살죠. 이런 세상에 누룩이 섞이지 않은 그런 심정으로 주님을 섬기죠. 우리 주님을 섬길 때는 반드시 여러분 누룩 없는 순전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겨야 돼요. 유월절을 섬기는 유대인들은 유월절 섬기는 그 명절 동안에는 누룩이 없어야 돼요. 누룩 없는 떡으로 먹고 섬기처럼 우리가 떡이 아닙니다. 우리가 바로 떡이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섬길 때는 누룩이 없어야 돼요. 이 세상에서 전통적인 누룩도 말고 괴악하고 악독한 세속의 누룩도 말고 순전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을 섬기면 주님이 우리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전하고 진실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항상 회개해야 돼요. 항상 회개해야 돼요. 회개가 여러분 부끄럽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게 왜 부끄러워요? 죄를 지으면 즉시 회개하고 누룩을 제껴버려요. 누룩이 붙지 못하게 해요. 그거를 붙여놓으면 부패하기 시작하니까. 그래서 자꾸 회개하고 자꾸 회개하고 누룩을 제껴버리고 누룩 없는 순전한 떡으로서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